예, 오늘은 치환적분 두 번째 시간으로 integral fx분의 f'x dx의 꼴을 어떻게 적분할 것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간 특별한 형태이긴 하지만 뭐 아주 뭐 생뚱맞거나 새로운 것은 아니죠. 여기 integral fx분의 f'x라고 하는 것들을 부정적분하는 것은 여기에서 보시면 fx라고 하는 것들을 t로 치환했을 때 dt라고 하는 것은 dx라고 하죠. Dx로 정리하겠습니다. Dx라고 하는 것들은 f'x분의 1 dt라고 하는 것들로 바꿔서 치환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integral fx f'x라고 하는 것들은 모두 t에 관한 식으로 바뀌었을 때에 f'x라고 하는 것들이 분모의 분자에 있기 때문에 지워지면서 식이 간단하게 integral t분의 1 dt라고 하는 t에 대한 마이너스 1차식이라고 하는 꼴로 바뀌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네요. 그러면 요것은 특별하게 어떻게 적분되나요? Ln 절대값 t 플러스 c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자신의 모습을 그려주면 ln 절대값 fx 플러스 c 꼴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약간 뭐 자주 나오기 때문에 요걸 뭐 이것만 따로 띄어서 따로 생각한다는 것들이 좀 이상할 수 있지만 워낙 ln이라고 하는 형태 적분되는 것들이 자주 나오는 것이어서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것을 따로 떼어내서 한 것 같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문제라고 하는 것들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3번의 1번을 한번 봐보도록 하죠. X의 세제곱 플러스 2분의 3x제곱이라고 하는 것들의 부정적분인데요. 분모에 있는 이거 x의 세제곱 플러스 2라고 하는 것들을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즉 x의 세제곱 플러스 2라고 하는 것들을 t로 치환해서 미분을 하면 3x제곱 dx라고 하는 것들은 dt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네요. 그래서 dx라고 하는 것들은 3x제곱분의 1 dt라고 하는 걸로 바뀔 수가 있죠. 그런데 분자에 3x제곱이라고 하는 미분한 식이 있기 때문에 지워지겠다라고 하는 것이네요. 자, 그래서 integral t분의 1 dt라고 하는 식이 되니까 이곳은 ln t 절대값 t 플러스 c 꼴이 되겠다. 그래서 t 대신에 x의 세제곱 플러스 2라고 하는 것들을 대입해서 그 값이라고 하는 걸 얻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계산한 것입니다.
자, 요것 근데 뭐 굳이 이거 공식으로 외워야 하나요? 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뭐 공식으로 안 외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뭐 여러분들 2번도 한번 같은 방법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자, integral 코탄젠트 x dx라고 하는 것인데요. 여기에서 코탄젠트라고 하는 걸 직접 적분하는 거 없죠. 그렇기 때문에 sin x분의 코사인 x dx라고 하는 것인데, 여기 분모라고 하는 sin x라고 하는 것을 뭐로 놓고 싶다? 이것은 t로 놓으면, 그러면 sin x를 미분하면은 코사인 x, x로 미분했으니까 dx는 dt 이렇게 편미분을 하겠다. 그래서 dx라고 하는 것들을 이렇게 코사인 x분의 1 dt라고 놓으면 여기 분모에 있는 것과 분자에 있는 것들이 지워지면서 어떻게 됩니까? 그냥 ln 절대값 sin x 플러스 c 꼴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네요. 약간 중간 과정이 없이 여러분들 그냥 공식으로 딱 외우니까 조금 빨리 할 수는 있지만은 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런 과정을 한번 해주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네요. 이게 뭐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요거 이제 3번 잘 생각해 보시고 다음 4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서 다음 페이지도 마찬가지로 한다라고 한다면 실질적으로 이것은 미분하면은 분모라고 하는 것들을 t로 치환해서 하면 실질적으로 2는 상관없는 것이죠. 2 integral 2의 x제곱 플러스 3분의 2의 x제곱 dx라고 해서 분모라고 하는 2x 플러스 2의 x제곱 플러스 3이라고 하는 걸 미분했을 때 분자가 나오니까 이것은 2ln 2x 플러스 3 플러스 c라고 하는 꼴로 적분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lnx라고 하는 걸 미분하면은 x분의 1이 나오죠. 자, 그러므로 이것은 ln 절대값 lnx 플러스 c라고 하는 것으로 ln 안에 또 ln이 들어가는 형태가 되겠네요. 그리고 익숙하지 않으면 좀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적분은 적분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인지 찾아보고 연습하는 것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약간 독특한 형태의 예제 4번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4번. 자, integral x 플러스 2분의 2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 얼핏 보면 예전에 봤던 문제인 x 플러스 2라고 하는 것들이 분자에도 x 플러스 2라는 인수가 있어서 지워지는 게 아닐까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렇지가 않죠. 그렇지 않을 때 어떻게 하냐 하면 이렇게 분모의 형태 x 플러스 2라고 하는 걸로 묶어줘서 식을 이런 형태로 바꿔준다. 그러면 2x라고 하는 것들은 적분하기가 쉽겠죠. 또한 여기 1차식으로 나눠주는 3을 1차식으로 나눠주는 것도 ln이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적분하면 되겠죠. 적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x를 적분하면 x의 제곱 플러스 자, 3 ln 절대값 x 플러스 2 플러스 c가 되겠죠. 자, 요거 요런 형태로 나눠주면 되겠구나라고 하는 것이죠. 유리식으로 그대로 하기는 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네. 그렇기 때문에 식을 변형해서 하는 첫 번째 형태. 두 번째는 부분분수꼴이죠. 먼저 뒤에서 앞에 있는 거 빼주고 나서 x분의 1 마이너스 x 플러스 1분의 1이라고 하는 요식 기억나시죠? A 곱하기 b분의 1이라고 하는 것들은 먼저 뒤치기 b 마이너스 a분의 1 곱하기 앞치기로 들어가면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이라고 하는 꼴로 변형이 된다. 이렇게 변형하는 일은 분모가 곱으로 되어 있는 것들을 단항식으로 1차식으로 만들어주기 위함이죠. 만들었을 때 x분의 1과 x 플러스 1분의 1이라고 하는 것들을 적분할 수가 있다. 뭐로? ln으로. 적분해서 정리하면은 마이너스니까 진수끼리 빼기가 여기 로그의 뺄셈은 진수의 나눗셈으로 바뀐다. 그래서 정리하니까 ln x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c가 되겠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4번 문제도 연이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면 요것은 x 요 식이라고 하는 것들은 x분의 1이고 x분의 1이라고 하는 게 나오려면 여기 x가 있어야 되겠죠. 그럼 x의 제곱이 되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플러스 몇 개인가요? 4개의 x죠. 4개의 x 마이너스 1이 되려고 한다면 여기 x 마이너스를 분모로 또 맞췄죠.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4인데요. 플러스 2라고 하는 것이니까는 플러스 뭐를 해줘야 되나요? 6이라고 하는 걸 해주면 되겠죠. 6. 자, 그러면 요것은 integral로 바꿔주면 x 그 다음에 플러스 4 플러스 x 마이너스 1분의 6이라고 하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걸 적분하면은 2분의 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6 ln 절대값 x 마이너스 1 플러스 c라고 하는 이런 형태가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네요. 2번도 마찬가지로 계산해 주시면은 ln 절대값 x 플러스 3분의 x 플러스 c라고 하는 값이 나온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문제 5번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면서 다음 시간에는 곱의 적분의 형태인 부분 적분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